안녕하세요, 찡초롱입니다. 오늘까지 일을 했고요. 지금 또 야간 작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했고 오늘까지 지금 이틀차 야간 작업, 주간 작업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도 현장에서 11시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 갑자기 일이 많아져가지고 야간 작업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이제 수원이고요. 중고차 매매 상사예요. 거기에 이제 제가 인테리어를 했는데 CTG 작업이 아직 남아가지고 자, 마무리 이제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40분 정도 됐어요. 수원에 도착해서 CTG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다 보니까 지금 새벽 2시가 됐어요. 내일 또 6시에 일어나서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가야 합니다. 집에 들어가서 씻고 잠들면 한 3시쯤 되겠네요. 굉장히 피곤하고 좀 초췌하네요, 지금. 갑자기 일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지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자영업자들이 쉬는 김에 인테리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갑자기 바빠진 것 같아요. 코로나가 빨리 안정이 돼서 자영업자분들도 모두 힘내시고요. 저도 더 힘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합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내일부터 이제 다른 현장으로 들어가거든요. 영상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휴식 시간입니다. 여기는 찡초롱 카페예요. 저희는 커피 이렇게 마십니다.
또 야간 작업하러 왔습니다. 어제 못 끝낸 거 오늘 마저 끝내러 왔고요. 오늘은 2시간, 3시간 정도면 끝날 것 같습니다. 으쌰. 이제 도착했습니다. 어제 여기까지 했어요. 자, 오늘 마저 마무리 할게요. 한도가 잘 나왔습니다. 위에 거 바둑판을 그냥 떼버렸고요. 다시 이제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모양으로. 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찡초롱입니다. 어제 야간 작업하고 오늘 이제 다른 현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제 주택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에 타일이 깔려 있고 주방 타일이 깔려 있는 상태예요. 천장 작업 석가를 이용해서 상을 걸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 석고보드를 칠 거고요. 외벽 쪽에 이보드 단열재 작업 할 겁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현재 저기 앞에 있는 징크판으로 지금 마감을 했어요. 원래 뻥 뚫려 있던 곳인데 징크판을 이용해서 벽을 만들어 줬고요. 자, 이제 방화도까지 지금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내부 쪽 같은 경우는 일이 거꾸로 되는 바람에 지금 저희가 좀 작업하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마감 이쁘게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보러 들어갈게요. 자, 집 내부고요. 자, 징크판 뒷면입니다. 이제 스티로폼 판넬인데 이 뒤쪽에 석고보드 이용해서 마감할 거고요. 천장에 석가래 걸어서 자, 석고보드로 마감을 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런 외벽 쪽에 또 이보드 작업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공정대 찾아뵐게요.
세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세 번째 현장 천장 치고 있어요. 보시면은 천장에 이제 상이라고 해갖고 석가래로 이렇게 천장을 칠 수 있게 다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 상 걸어가지고 석고보드로 마무리 할 거예요. 자, 세 번째 영상 여기 하고요. 네 번째 영상에서 이어서 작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찡초롱이었습니다.